코스 헤드셋, 당신의 선택은? KSC75, KPH40, 레트로튠 비교 분석. 5위입니다. 가성비 끝판왕 코스 헤드셋. 클립형 디자인으로 편안하게, 혼합 색상으로 스타일리시하게, 16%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KOSS KPH40 Utility 헤드폰으로 풍부한 사운드를 경험하세요. 편안한 오픈형 디자인과 멋스러운 베이지 색상이 돋보입니다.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레트로 감성을 담은 헤드폰으로 나만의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 노이즈 캔슬링 기능으로 몰입감을 높이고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지금이 기회. 2위입니다. 놀라운 가격에 만나는 코시 레일 헤드폰. 68% 할인으로 즐거운 음향 경험을 누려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로지텍 USB 헤드셋 H340으로 편안한 음질을 경험하세요. 코스 헤드셋으로 딱 생생한 사운드가 기분 좋은 몰입감을 선사합니다.